안녕하십니까. Yuanta Today 김우정입니다. 오늘은 해외 국부펀드를 중심으로 해서 장기적인 투자 전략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전 세계에서 제일 큰 국부펀드인 노르웨이 국부펀드를 살펴보겠습니다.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세계 최대 국부펀드로 약 한 1,500조 원 정도의 자산을 운용하고 있으며 전 세계 시총의 1.5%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전체 자산의 70%를 주식으로 운용하고 있기 때문에 주식 자산의 비중이 상당히 큽니다. 노르웨이 국부펀드의 2010년 이후 미국의 투자 비중이 빠르게 늘어나고 있고요. 유럽과 일본의 투자 비중은 계속해서 좀 줄어들고 있습니다. 사실 2005년부터 한 2012년, 13년까지는 큰 변화가 없었는데요. 미국과 유럽 같은 경우. 그 이후에 미국과 유럽의 그 투자 비중 변화가 반대로 현격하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아베노믹스가 시작된 2013년 이후에 주식 비중이 크게 좀 늘어났고요. 그 이후에 2014년 이후에는 일본의 투자 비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일본 주식시장이 상승을 했던 2012년, 13년 이때는 투자 비중이 이에 따라 많이 확대가 된 반면에 2014년 이후에는 일본 산업의 그 경쟁력이 상대적으로 떨어지면서 시총이 감소를 했고 이에 따라서 노르웨이 국부펀드가 투자하는 일본 주식의 투자 비중이 줄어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국부펀드의 국가별 투자 비중을 보시면 사실 유럽이라고 하지만 유럽은 여러 나라로 구성이 되어 있죠. 이런 유럽 같은 경우 영국, 프랑스, 독일, 네덜란드 이런 나라들이 포함이 되어 있는데 영국 같은 경우가 투자 비중이 많이 줄었고요. 잘 아시는 프랑스나 독일 같은 경우도 투자 비중이 좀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이 나라들은 공통적으로 금융이라든지 아니면 에너지, 아니면 화학 같은 산업이 많이 발전을 했던 국가죠. 쉽게 말하면 전통 산업이 많이 발전을 했던 국가인데 이 전통 산업이 상대적으로 성장성이 아무래도 떨어지다 보니까 이런 것들이 반영이 되고 영국 같은 경우는 브렉시트라는 그 변수가 있었지 않습니까? 이 변수까지 반영이 되면서 투자 비중이 많이 줄어들었습니다. 근데 사실 노르웨이 국부펀드는 유럽에 차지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home bias 효과 때문에 유럽 투자 비중이 전 세계 시총 대비해서는 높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유럽 산업의 그 경쟁력이 떨어짐에 따라서 그 투자 비중이 줄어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좀 전에 말씀을 드렸고 그 이외의 아시아 국가들, 중국 같은 경우 늘어나다가 지금 줄어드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요. 대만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고 한국은 좀 안타깝지만 좀 비슷한 비중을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인도도 급격하게 투자 비중이 늘어났습니다. 중국 같은 경우는 아시는 것처럼 전 산업이 고성장을 이루어 왔고 이에 따라 그 시총이 빠르게 증가하였기 때문에 이걸 반영해서 중국 비중은 늘어났지만 2020년 이후에는 락다운이라든지 그리고 미중 갈등이 이렇게 격화가 되고 있는 관계로 2020년 이후에는 중국 투자 비중이 좀 빠르게 줄어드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반면에 대만, TSMC가 있는 대만과 그 다음에 인포시스라든지 릴라이언스 그룹이 있는 인도 같은 경우는 성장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약간 결은 다릅니다. 인도 같은 경우에는 탄탄한 내수시장, 원래 중국이 전 세계에서 인구수가 제일 많은 국가였는데 올해나 아니면 내년 초까지는 인도가 그거를 역전시킬 거라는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런 것처럼 내수시장이 탄탄하고 계속해서 성장을 거두고 있기 때문에 이에 따라 인도 같은 경우는 계속적으로 투자 비중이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대만 같은 경우에는 TSMC가 있죠. TSMC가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이게 반영이 돼서 대만의 투자 비중은 계속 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전통산업 또는 테크, 바이오 이런 그 성장산업, 어느 나라가 그 성장산업을 잘 육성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투자 비중이 중장기적으로 굉장히 좀 변화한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노르웨이 국부펀드의 업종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장 변화가 컸었던 업종은 테크 업종으로 계속적으로 특히 2010년 이후에 빠른 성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대표 업종이었던 소비재와 금융업종 같은 경우에는 최근 들어서 비중이 좀 줄어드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물론 그 소비재와 금융은 필수 업종, 그러니까 살아가는 데 필요한 필수 업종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어느 정도 시장에서 위치는 점하고 있겠지만 테크나 바이오 같은 업종에 비해서는 성장성이 떨어질 것으로 예상이 돼서 이걸 시장에서 반영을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업종을 보시더라도 헬스케어 아니면은 물류라든지 이런 것들이 들어있는 industrial이나 이런 거는 추세적으로 좀 상승세를 보이고 있는 반면에 에너지라든지 기초소재, 그러니까 화학이 들어간 기초소재 같은 경우에는 비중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에너지 같은 경우 보면 쉘이나 엑슨모빌 같은 그런 업종이 가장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기후변화에 따라서 물론 기업들도 탄소 저감이라든지 이런 데 대해서 많이 투자를 하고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탄소를 발생시키는 석유라든지 이런 데 기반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와 관련해서 기업 가치가 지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면에 전 세계적으로 진행되고 있는 고령화라든지 아니면 바이오 산업의 발전에 따라서 헬스케어 업종 같은 경우에는 이런 투자 비중이라든지 이것들이 계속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이걸 보면 향후에 이 기업이 성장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계속적으로 주식시장에서 그 가치를 평가를 하고 있고, 이에 따라서 기관 투자자들 같은 경우는 당연히 뭐 이 인덱스라든지 이런 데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 또 액티브 펀드에서도 이런 걸 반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성장성이 큰 기업의 그 투자 비중이 갈수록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노르웨이 국부펀드 말고 다른 기관은 어떠냐, 이걸 좀 찾아보면요. 싱가포르에는 GIC와 테마섹이라는 두 개의 국부펀드가 있습니다. GIC는 처음에는 미국과 유럽 같은 선진국에 주로 투자를 하고, 테마섹은 아시아 국가에 주로 투자를 하는 걸로 시작이 되었습니다. 근데 최근에 들어서는 그 차이가 약간 좀 모호해지는 측면이 나타나고 있는데요. GIC 같은 경우 국가별 투자 비중을 보면 미국 투자 비중은 늘어나고 유럽과 일본의 투자 비중은 줄어들고 있습니다. 앞서 노르웨이 국부펀드 같은 경우는 주식 자산만 가지고 제가 포트폴리오를 분석을 했는데, GIC와 테마섹은 전체 자산, 그러니까 채권이랑 대체 자산까지 포함한 분석 결과거든요. 보시면 어쨌든 성장 산업이 있는 곳이 미국이고, 그 다음에 뭐 아시아, 동북아시아의 몇 개 국가, 일본을 제외하고 뭐 그런 국가들인데, 그런 국가들의 비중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GIC 같은 경우에도 미국의 투자 비중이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고요. 테마섹은 지금 기후변화라든지 암호화폐, 게임, 생명공학, AI 같은 스타트업에 매우 공격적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반영이 되어서 업종별 투자 비중을 보면 바이오가 굉장히 좀 늘어나고 있고, 물류라든지 테크 업종이 들어간 운송 및 산업 비중이 굉장히 좀 빠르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과거에 선호했던 금융 같은 경우는 많이 줄어들고 있고요. 그다음에 소비재 및 부동산 같은 경우에도 줄어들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싱가포르 국부펀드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이라든지 아니면 금융산업에 굉장히 투자를 늘려왔는데, 최근에 보면 그런 분야의 투자를 줄이고 바이오라든지 아니면 테크 같은 성장산업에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체적으로 성장성에 대한 투자로 가는 거고, 이런 쏠림 현상이 기관 투자자들한테서도 나타나고 있는 거죠. 이게 그 개인 투자자들 같은 경우에는 테마펀드 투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실 유럽과 미국의 투자자들은 테마펀드 투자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는데 2020년 팬데믹 이후로 테마펀드 투자가 굉장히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active ETF라든지 뭐 업종 ETF 뭐 이런 식으로 해서 테마펀드 범주에 들어가는 그 투자가 굉장히 좀 활발해지고, 일반적인 액티브 펀드라든지 이런 투자는 상대적으로는 좀 약간 저조한 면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전 세계 그 투자 트렌드의 큰 축이 성장성이 있는 분야에 집중 투자, 요렇게 좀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게 국부펀드 투자하는 게 뭐 개인이랑 무슨 상관이 있냐 이렇게 뭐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잘 생각을 해보시면 이들이 어쨌든 정보도 많고 빠르게 투자를 해왔던 투자 주체이기 때문에 이들의 투자 방향이 어느 방향인가, 바이오, 테크, 성장산업이다, 미국이다, 뭐 요렇게 지금 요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 좀 더 초점을 맞춰서 투자를 하신다면 향후 투자 결정에 있어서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